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 일 새벽 광주광역시의 하늘은 새까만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전 일곱 시 십일 분 광주 광산구 송정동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고 공장 내부에 쌓여있던 생고무와 타이어 원료, 그 양은 무려 이십 톤 이상. 고무와 화학물질이 타면서 불은 더 거세졌고 검은 연기는 도심까지 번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초기 대응 일 단계를 발령했지만 불은 진화되지 않았고 결국 국가소방동원령까지 내려졌습니다. 전국의 소방장비와 인력이 총동원됐습니다. 이 화재로 소방관 두 명이 부상, 공장 직원 한 명은 다리 골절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협은 유독가스입니다. 타이어 하나만 불에 타도 다이옥신, 벤젠, 포름알데히드 같은 일 급 발암물질이 공기 중에 퍼집니다. 그런데 이번엔 수천 개가 동시에 탔습니다. 연기 속에는 보이지 않는 화학 오염이 포함돼 있었고 완전히 꺼진 뒤에도 지하수와 토양 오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광주시는 외출 자제, 창문 닫기, 수돗물 절약을 권고하고 있으며 완전 진화까지 며칠이 걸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타이어 공장의 불은 꺼질지 몰라도 이후의 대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하트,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